소리 질러!
와.
Make some noise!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일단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브.
네.
네, 위로 씨부터 한 분씩 이렇게 인사해주세요.
네.
Please and play. 우린 그것지도 몰라. Play, play, and play.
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레이브의 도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네.
Play.
자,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Kiss for, kiss for Dom.
어, 뭐야?
뭐야, 힙합이야, 컨셉? My name is 밤비.
야!
저는 이제 좀 세게 갑니다.
네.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 예준입니다.
예.
좋았어요.
자, 몇 개 가야 돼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몇 개 가야 돼요.
좋았어요. 아, 왜 저래? 다 너무 세게 가는데. 아, 저는 멀쩡하게 할게요.
아, 예, 예.
네. 자, 여러분, 여러분의 공주에서 오빠로 돌아온 노아 오빠. 오, 아,
언제 돌아오셨어요?
바뀌었어요, 오빠로. 어, 그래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민입니다.
와.
담백하다. 네.
네.
여러분들, 많이 더웠죠, 오늘?
어.
습해요, 오늘.
네, 습해.
그러니까, 아, 걱정이 너무 되더라고요. 지금 컨디션 괜찮아요? 오늘 하루 라라가 준비됐어요? 하루를 아직도 몰라, 얘네. 아직 몰라, 하루 달라.
네. 아직 몰라요?
하루, 알죠?
오늘 진짜
뭔데요? 하루 날아간다고요.
하루를 날아간다고?
하루 날아간다고요?
하루 날린다고?
하루를 날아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와, 미치겠다, 진짜.
맞다고 치고 오늘 한번 달려봅시다.
그래. 알겠습니다.
네.
자, 정말 기다리고 기다려온 순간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데뷔 이 년여 만에, 이, 이 년여 만에 키스포덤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네? 아.
와.
이게 꿈이야, 생시야. 꿈이야, 생시야.
잠시요.
좋다. 신났다, 너무 신났다. 자, 이어서 가시죠. 네.
네, 정말 여기 엄청나신 선배님들이 다녀가신
네.
네.
곳인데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서 저희 뭐 바로 다음 곡 한번 가볼까요?
네네. 어, 뭐, 좋죠.
그 전에!
예, 예. 그 전에 할 게 있어요.
맞아요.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이, 너무 빨랐어요.
인사를.
빨랐어요.
그 마음이 좀 네, 지금 마음이 좀 급한데 아직 인사를 못 드렸네요.
급해요. 네, 빨리 보러 가야죠. 네.
네. 또 이게 케이스포덤 넓은 곳에 또 찾아왔잖아요, 저희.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인사를 드려보면 어떨까.
네. 네.
좋죠, 좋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근데 진짜 너무 잘 보여요.
네.
너무 예쁘고. 한번 인사드릴까요? 어, 여기 저, 저 보이죠?
정말 푸른 빛이.
네. 저기 일 층 끝에 F, 에프 포 일 열에 이십 맞나요? 저 끝에?
네?
제가 다 리허설 때 체크했거든요.
아.
네. 누가 이렇게 흰 티에 청바지가 잘 어울려요?
아. 아니, 누가 이렇게 바나나가 잘 어울려요? 아, 정말.
와, 진짜.
하고.
아니, 우리 플리는 다 잘 어울리죠, 사실.
그러니까.
야.
플리 다 잘 어울려요.
네, 아, 진짜 이곳을 꽉 채워주신 우리 플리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감동적이에요.
감동입니다.
진짜 나 너무 감동이에요.
네.
마음 그대로 담아서 바로 다음 무대를 보여드릴까 말까요?
네? 아, 잠깐만요.
아, 근데 나는 플리들 목소리 지금 좀 체크해봐야겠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할래, 할래.
뭐야?
할래, 할래.
네.
진짜.
오케이, 체크해보세요.
체크를 어떻게 할까요?
체크요?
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그걸 외쳐보면 되지 않을까요?
뭘 외쳐볼까요?
Let's go!
Let's go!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때요?
오케이, 그러면은 플리들이 엄청 크게 Let's go를 하면은 바로 준비를 할까요?
그럴까요?
라, Let's go 작으면 준비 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작으면 준비 안 해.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플리들의 힘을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작아, 작아, 작아.
더 크게 할까요? 우리 플리 여러분들
네, 네, 충분히 큰데.
작아, 작아, 작아.
크긴 컸는데.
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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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그래도 양피
아, 오케이, 오케이.
형식상 여러분들 형식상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아, 아, 형식상님.
진행 잘해요. 진행 잘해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좋은 그림 하나 나왔다.
아이고.
오케이. 이거 이제 편집해 쓰면 되겠다, 이거.
아, 편집점, 편집점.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 준비되면 바로 갈까요?
Let's go! Let's go!
자, 바로 갈게요.